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도 최후의 결전이고, 그 다음에 커피우유님 대 작은영웅님이십니다. 자, 두 분 다 select하셨고, 커피우유님은 악령으로, 작은영웅님은 흑마술로 하셨습니다. 최후의 결전 칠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초반에 역시나 늑대를 뽑아서 가장 멀리 있는 곳에 늑대를 보내시는 모습이고, 여기다 이제 일 늑대 일 늑인입니다. 자, 육 늑대 컨트롤 독 한 대 맞았고요. 늑대를 뽑아야 되지 않을까. 독 두 대 맞았네요. 자, 바로 멀티를 하러 가는 모습. 멀티 좀 들어가, 멀티란다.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늑대, 그렇죠. 자, 육 늑대 칠, 여덟 마리. 자, 중간까지 나가러 보는 모습. 멀티가 지금 거의 다 활성화되고 있죠. 어, 귀여워. 아, 네, 세 마리네요. 지금 본진이 싹 비어있는데, 오히려 늑대인간으로 러쉬를 갔었더라면 게임이 끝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까지 안 됐을려나.
일단 멀티가 끊기지, 아, 네, 독 맞고 죽은 늑대. 자, 이렇게 되면 마녀가 레벨 삼이면 윈드 쉴드가 가능하거든요. 마나 좀 차기를 기다렸다가 윈드 쉴드 걸고 바로 러쉬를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네, 멀티가 됐고 좀비가 나오고요. 지금 바로 멀티가 등장하죠. 지금 레벨업은 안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알면군도 멀티를 아니, 레벨업은 안 하고 있고, 좀비 몇 마리로 일단 멀티 먹는 모습, 멀티 먹고, 자, 윈드 쉴드 될 때가 됐는데, 자, 데몬 조심히 이, 조심조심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조금씩 나가서, 어, 견제하는데 이거 늑대가 다 죽죠. 늑대가 좀 많이 죽었어요. 세 마리. 자, 늑대 다섯 마리밖에 없어요. 일단 멀티는 거의 다 돼가고 있고, 데몬으로 어떻게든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자, 좀비 나오고 있고, 멀티도 네 번째 멀티 먹고 있습니다. 지금 레벨업도 꽤나 늦게 시작했죠. 네 번째 멀티 후 멀티 레벨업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윈드 쉴드. 아, 벨 죽었습니다. 좀 무리하지 않았나 싶긴 하네요.
어? 비버를 잘못 쓰신 것 같기도 하고. 자, 어떻게든 뚫으려고 하는 모습. 좀비의 압박을 좀 뚫고자. 어, 네, 늑대인간을 좀 과감하게 투자하는 모습이고. 어, 너무 많이 맞았죠. 어, 네, 살았습니다. 아, 이걸 못 들어가네요. 계속 한무 좀비 뽑고 있고요. 레벨이 아직 삼이라서 좀비 해고, 아, 번호는 아직 안됩니다. <clears throat> 자, 마녀가 꽤 많이 모였습니다. 자, 일 장관. 자, 좀비가 엄청 많습니다. 거의 뭐, 네, 올 좀비가 아닌가. 소환사도 일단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 네, 전갈하고 소환사를 잡는 모습. 아, 좀비 견제는 늑대인간으로 하겠다는 강력한 의지죠. 이건 늑대인간이 다 이기지 않을까. 네, 역시 그렇죠. 아, 이게 자, 이거 뭐 노린 건가? 이걸 노렸다면 대박이겠죠. 자, 여기도 레벨업, 저기도 레벨업, 서로 레벨업 많이 했습니다. 상당히 치열하죠, 지금. 자, 하나, 둘, 셋, 넷. 세 군데, 세 군데에서 좀비가 나오고 있고, 두 군데에서 늑대인간 계속해서 생산 중이라서 어, 화력은 대단합니다. 아, 여기는 또 데몬을 총집합시켜놨네요. 자, 일단 멀티를 깨러 왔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계획은 물거품이 돼버린 전영님. 데몬이 네 개나 들어가 있어서 단단하고요. 자, 일단 강신 전직했고, 펜릴, 악령술사, 지금 레벨 칠이기 때문에 악령술사 뽑고 있는 거죠. 팔인가? 네, 팔이구나. 자, 흑전사 세 기가 오지만 과연 <clears throat> 자, 멀티가 딱 마침되면서 저 멀티 했으니까 뭐 그렇죠, 급할 거 없죠. 대답 필요 없이 빼면 됩니다. 멀티를 안 했으면 모를까. 좀비를 다 죽이려고 있어요. 좀비 자폭은 같은 공, 같은 편 공격이 안 되기 때문에 안 죽죠. 자, 레벨 팔. 용마술사 한 마리 더 있네요. 얘가 짝퉁, 얘가 진퉁.
계속해서 멀티 견제를 하고 있는 모습. 서로서로 견제가 치열합니다. 자, 소환사! 아, 없나요, 헬카가. 자, 여섯 시에서 멀티도 계속해서 견제를 하고 있고, 아, 치열합니다. 전갈도 좋지만 개미, 개미가 어떨지. 늑인한테는 개미가 좀 좋은데 개미 같은데 제 생각입니다. 늑인한테는 개미가 좋은 것 같긴 한데 전갈이랑 개미를 같이 섞어서 쓰면 좋지 않을까. 예, 뭐 쉽진 않겠지만 한쪽에선 전갈, 한쪽에선 개미 뭐 이런 식으로. 원래 관전하는 사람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어, 뭔가 전갈이 큰 활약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제 생각을 감히 얘기해봅니다. 와, 흑마도 멀티를 하고 있고요. 견제 들어가겠죠. <clears throat> 항님도 리치가 또 안에 나왔네요. 아, 메두사. 아, 메두사. 레벨 십 넘었습니다. 여기서는. 메두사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메두사는 잘 안 쓰는 유닛이죠. 자, 전직 아마 하고 있을 것 같고.
네, 여기 비버로 견제하고 있는 모습. 아, 치, 서로 진짜 치열합니다. 멀티 견제하고. 하지만 하, 작은영웅님이 뭔가 많이 밀리는 듯한 모습이 지금 연출되고 있는데요. 지금에 와서 가골 쓰긴 좀 아니겠죠. 가골 말고 하, 초, 중반에 가골을 써야 되나? 학년 칠십 유닛, 흑마는 사십 유닛. 그래도 멀티는 활성화됐습니다. 자, 다크썬더. 아하, 계속해서 다크썬더 들어가고요. 사사 드래곤 뽑고 거의 다 나왔네요. 이게 이제 뽑기 시작했고 드래곤 차이가 좀 납니다. 자, 계속해서 진출하고 있는 모습. 다크로드. 늑대인간이 거의 레벨업 해주시는, 해주는 약간 이런 역할을 하고 있네요. 결국에 마나를 다 썼죠. 아이고.
아하, 해고기사가 본진까지 다 쳐들어왔습니다. 이거 막기 힘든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드래곤도 옆에서 치고 있고, 어, 이거 상당히 버겁죠. 어, 지지. 고생하셨습니다.